대용량 제습력과 자유로운 이동을 경험해보세요. 습기로 가득한 공간에서 매일 물통을 비우는 일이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죠. 이제 쿠쿠 에스베이지 제습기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16리터의 대용량 제습력으로 자주 비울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5.5리터의 넉넉한 물통과 바퀴가 있어 어디든 쉽게 이동이 가능하여 어떤 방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은 없으면 안 되는 생활 필수품이라고 할 정도로 강력한 제습력을 자랑합니다. 특히 여름철에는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해주어 더욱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쿠쿠 에스베이지 제습기로 집안 곳곳에 산뜻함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 음식물 쓰레기 처리, 이젠 더 이상 번거로울 필요가 없습니다. 쿠쿠 에코웨일 건조분쇄 음식물 처리기가 그 해답을 제공합니다. 간단한 설치만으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최대 2리터 용량으로 일상적인 음식물 쓰레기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요. 건조와 분쇄 과정을 통해 부피를 줄여주고 사용자의 불편을 최소화합니다. 특히 여름철에는 날파리와 악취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? 이 제품을 써본 사용자들은 그런 문제 해결에 아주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하더군요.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에도 조화롭게 잘 어울리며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쿠쿠 에코웨일과 함께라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도 이제 간편하게 해결될 겁니다.